좋아.
바로 시작할까요?
갑시다. 네.
좋아요.
오늘 두디님, 사장님, 아지님과 함께하는 그라운디드 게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, 아지님.
오, 드디어 가네. <laughs> 레트님이 해주세요. 잘 모르거든요.
모르니까 부탁드린다고 하는 건데.
어, 어.
어?
안되겠다.
아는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야?
두디야, 가자.
아니요. 저 일단 게임이 튕겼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아 죄송해요.
아...
촬영 안 되나?
아.
되지 않을까요?
한번 해봐봐.
일단 초대 눌렀음. 죽빵, 죽빵, 죽빵. <laughs>
<laughs> 양아지!
와, 예! <laughs> 이거 팀 킬이 되냐, 근데?
아니야, 아직 죽은 거 아닌데?
나 죽었어! 아직 영이호가 코렛트 일일일님을 공격했습니다.
<laughs> 야, 야.
웃지마, 웃지마.
아, 팀 킬 되는구나.
뭐야, 레트 죽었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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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아치가 있어!
헉.
우리 리방해가지고 한번 깔끔하게 다시 하자. 피가 너무 없네.
그거 참 좋은 선택이야.
<laughs> 아니, 이거 실화냐고.
아, 리방해, <laughs> 리방해가지고 깔끔하게 하죠.
그럼
파밍하는 건 다른 게임이랑 똑같아.
오. 어, 저기 느낌표 떴음, 님들.
어디?
신호의 출처를 추적하라는데?
아 레 아 레트님 사진 잘 나왔는데요, 뒤에?
이쪽, 나 있는 쪽.
일로 와 보세요. 레트님 사진 잘 나왔는데요?
하지? <laughs>
어디?
적당히 해. 저희 오늘 빠르, 빠르게 엔딩 보죠.
님 나가요.
갑시다.
컴퓨터를 조작하세요. 분석.
컴퓨터 앞에 있는 애 나와. 일단 너는 조작 못하잖아.
오,
나와.
나와.
음.
오, 오,
나오라고.
아, 우리 중에 제일 박대가리면서.
아!
<laughs>
분석에 유효한 자원을 선택하래. 뭔가를 여기 갖다 주는 것 같은데요.
음, 으.
뭐예요?
음식을 찾아서 먹으라는데?
뭔지 모르겠는데? 음식? 여기 음식 있다, 음식.
내가 가져갔어.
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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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응, 수고. 어, 얘 잡아주세요, 레트님.
<laughs> 뭐, 어, 먹어주세요, 이거.
잡아줘?
<laughs> 아, 징그러워!
어!
근데 여기, 여기 앞에 뭐 버려져 있음.
또 좀 더 구해야겠다.
이거 기계 조사하래. 어, 눌러지네? 오, 뭐야?
우와.
눌렀어.
왜 막 누름?
아하.
어?
왜 막 누름?
아, 아 양아지가 누르랬는데?
내, 내가 안 누름.
님들, 님들 하늘 봐봐요, 하늘, 하늘.
코레트가 누름. 코레트가 누름. 어,
에이더가
준비물.
이거는.
막혀있음.
아지님 부탁드릴게요.
어라?
저 밥 좀 먹으러 갈게요. <laughs>
네?
뭐야, 축복 뭐해?
<clears throat>
한 대 때려봐봐. 그럼 정신 차릴 것 같은데?
멈춰있는데? 으이씨. <laughs>
아니, 알아보고 있는데 왜 때리세요?
아니, 말이 없길래, 말이 없길래.
뭘 알아봐. 졸고 있었잖아.
이거 자르는 도구 있어야 된다. 이거 풀떼기 잘라야 레이저 연결되는데.
이빨로
도구가 안 나온다?
다 들었어.
뜯어.
<laughs> 아니.
또 가야 되는 것 같은데?
가봅세.
밧줄을 어떻게 쓰는 거지?
응. 같이 가자.
어, 여기 있다.
조약도,
저 조약돌 도끼 만듦.
조약돌 잔같이.
다
조약,
오.
만들었어요.
개미 있다, 개미.
깝치지 마라 두딩아. 확 그냥.
깝치지 마라.
어.
아, 너도 있네?
확 그냥. <laughs>
어이, 재민이들 그냥.
어, 이걸로 이거 캘 수 있는 듯?
호도독 호도독 호도독.
어디 뭐 있고.
파밍해요, 파밍.
잔디 판자.
사 번.
두디님 아까 거기 연구소에 이거 갖다 놓자.
그거 분석할 수 있잖아.
맞아.
연구소 어디에요?
분석한다고? 연구소 이쪽 아님.
저 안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.
응.
어딘데? 앞서 가봐 니가.
저기.
진짜 모르기만 해. 넌 우리 세 명한테 맞아 죽어.
진짜 한 번이라도 틀리기만 해.
<laughs> 어, 이쪽이에요.
오, 잘 찾는데.
<clears throat> 오.
여기다가 분석.
뭐 쓰고 있네?
되지 않을까요?
되는데?
오! 아, 작업대 같은 거 생기는구나, 그러면.
아,
이게 다 같이 공,
오.
분석하니까 뭔가 나오네.
공유하네.
그리고 그러면은 진딧물 생고기 분석, 잔가지 분석.
<laughs> 나 창 들고 있...
<laughs>
애들아 근데 큰일 났다. 이거 세 개 분석하면 십이 분 기다려야 돼.
아!
쓸데없는 거 분석하지 마.
아!
일단 내가 다 썼어 세 개.
개오래 걸리네.
실제 십이 분이요?
아!
그런 거 같은데.
아! 에서?
님들 이거 화로 어디다 만들어
공유되는 거 아닌가? 대충?
아, 아니지 않음?
드릴까요? 연구소에다 만들어 드릴까요? 아니면은
아니면 저기 레이저 쪽에.
어, 우리, 어디다 해?
레이더 쪽에다 그냥 집 지을까?
아, 음, 레이저 go go.
네.
님들아 그 물 표시랑 배고픈 표시 알아서 채우세요.
아니?
<laughs> 알아서 하는 거예요, 저희? 되려나?
얘들아 근데 진짜 빨리빨리 좀 하자. 나 빨리 쉬고 싶으니까.
아, 친가 봐, 진짜로.
진, 진짜 띠껍다. 그치?
어, 그니까.
너 말이야.
<clears throat> 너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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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어떻게 양아지 자기 얘기한 거 모르는 거 봐.
<laughs> 나한테 왜 그래? 요리가 있네?
그러니까 음
오. 냠냠.
음. 님들 잔디 위에
이거랑
네.
물방울 잔디 치면 떨어지거든요. 바, 바닥으로. 그거 마시면은 목마름 많이 참.
이렇게.
나 물
음흠.
두딩이 뭐해?
됐다. 집 짓는데?
레이저 연결하자.
저 집 짓는 중.
이게 집이야?
아니야, 짓는 중이라고, 짓는 중이라고.
아, 아 깜짝이야.
네가 짓든가.
어, 나중에 나중에 크게 짓자.
서로 날카로워. 일단 이거 레이저 연결해야 되지 않음, 저희?
네, 맞아요.
레이저 하나 연결이 안 돼갖고.
빨리빨리 좀 합시다 저희.
언제 갈까요?
지금 가죠? 바로 가죠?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와주세요.
근데 일로 가는 거 맞아?
뭐야, 또. 횃불이 없.
아지님 일로 와보셈.
왜, 왜, 왜?
큰일남. 여기 여기 여기.
왜, 왜?
아니야, 일로 와.
꺽.
불 밝혀봐. 불 밝혀가.
횃불, 횃불 있는 사람 없나? 저 횃불이 없음. 횃불 있는 사람?
횃불? 횃불 만들 수 있나?
횃불
보면 되지.
횃불 수액이랑 마른
있으려면은
마른 잔디 덩어리.
잔디 덩어리.
잔디 덩어리 있어야
마른 잔디
어, 나 마른 잔디
돼.
여기 있다.
덩어리 있어.
이거 구하고 가자, 횃불까지만.
곤충 세계에서 살아남기다.
와, 여기 제일 못생긴 곤충이 있음. 뭐지?
내 앞에도 불로 잡아야겠다.
아, <laughs> 아 저리가.
밧줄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 횃불 만들었어.
어, 횃불 nice.
갈까?
아, 내가 만들었어.
가자!
되게, 되게 밝네 생각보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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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!
어, 뭐야, 개 많아!
아!
양아지! 양아지!
양아치! 아, 양아치 왜 뒤로
잡아, 잡아!
가라 양아지!
와!
가라 양아지!
원래 벌레는 벌레로 퇴치하는 거야.
맞아, 맞아.
<laughs> 레트님이
가자 가자. 횃불 우리가
뒤로
가셔야죠.
만들었잖아. 길을 밝혀줄게.
<laughs>
들어와, 들어와.
빨리 앞으로 가. 빨리 앞으로 가.
응.
가 가 가 가 가.
양아치 들어와, 양아치 들어가.
가, 가자, 가자, 가자!
들어가 들어가.
들어와. 별로 안 세, 별로 안 세.
더 잡아, 더 잡아.
아!
그래 별로 안 세, 얘네.
컷, 컷, 컷.
호접이야.
누가 나 죽였어?
아니 뭐해 양아지.
어, 양아지!
누가 나
어.
아, 왜 이렇게.
죽였어? 누가 벌레를 죽이라니까 나를 죽여!
일단 살려, 일단.
근데 맞는 말인 듯?
뭐?
벌레를 죽여야 되니까 양아지도 죽여야 되는 건 맞긴 한데?
맞지, 맞지.
오호.
뭐야?
근데 여기 느낌표 뜨는 거 뭐 해야 되는 거지?
기계를 좀 더 조사하라는데.
아, 기계조사라는 게 이 기계조사라는 거구나.
기계 이거밖에 없잖아요, 아지님.
아. 어, 그러세요. 아!
진딧물.
뭐야?
어, 뭐야.
나
어 어 뭐야
아, 다
뭔가
뭐 있음?
됐구나.
눌렀어.
아, 우리 연결 다 됐네.
버튼 눌렀어, 버튼. 응.
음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아 다들 수고하셨어요.
<laughs> 아, 엔딩이다. 어? 뭐지?
뭐임?
나무 쪽이 터졌어.
또 조사하라는데?
떡갈나무 근처 폭발.
떡갈나무 근처에 폭발.
이동하면 될 듯, 저쪽으로?
슬슬 어두워지는데 다음날 갈까요? 떡갈나무?
오케이.
솜털. 좀 진드기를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수리도구.
맞아요. 어 진 어 저기 한 마리 여기 있다.
리얼. 좀 많이 필요함.
원래?
있다 있던데.
실 뽑는 게 있네. 고등철, 비닐봉지, 수액.
어우, 징그러워.
무당벌레 있다.
아, 나 순간 뭐 멈칫한 게 무당벌레 존나 크네 저거 뭐지?
<laughs>
무당벌레 개큼. 아까 개미가 그만했는데.
아, 리얼? <laughs> 이 게임 싫어요.
아 이거 할 때가 아니야.
님들, 저희 도토리 캐러 가실 분 한 명?
나도 캘래.
어어 같이 가자. 어디야?
그래, 가자.
갑시다 일단.
어, 인벤 꽉 찼나?
어? 여기 도토리 개 많아.
다 먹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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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나 있는데.
왜 안 먹어지지?
가고 있음, 가고 있음.
사장님 여기 여기.
아이템이 안 먹어진다.
나도 캘. 헉, 나이스!
나 이미 캐서 먹고 있지.
아싸, 갑바 만들어야지.
우와 도토리가 이만해?
떡갈나무 근처는 우리 언제 조사해?
오케이.
뭔가 더 조사해야 되는 건가?
이제 가면 될 듯?
가볼까? 온 김에 여기까지?
응응, 응응, 가보자. 다 왔으니까.
오.
저기 아래 뭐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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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가봐 가봐 양아지.
오.
들어가, 들어가. 먼저
어?
가, 가, 양아지.
들어가.
들어가.
가라.
간다, 간다!
우와.
오!
어, 진짜 뭐야?
연구실이 있어.
이
약간 옛날 그 더 포레스트 느낌 나네.
비티유 공일?
아,
<laughs> 아, 이거 막 눌러도 되는 거냐고!
그만해. 그 가만히 좀 있어. 가만히 좀. 아 진짜.
아이. 이거 열렸나, 여기?
어 레트님 이거 좀 재밌는데요?
이거 잠겼는데?
<laughs>
어, 열렸다. 오, 잠깐만.
어 열었어 내가 뭐.
어?
로봇 있다, 로봇.
나 개 잘하는 걸 수도.
죽여 죽여.
어, 미안.
아, 이제 살려줘.
로봇 죽여, 로봇 죽여, 로봇 죽여, 로봇 죽여!
무빙해, 무빙해, 무빙해. 무빙하면서 죽여.
로봇 죽여, 로봇 죽여, 나이스!
됐다. 나, 나 살려 나 살려.
<laughs> 미안, 코렛트 내가 죽인 것 같은데?
이게, 이게 해킹이지.
<laughs> 내가 창으로 한 대 쳐가지고 피나는 것 같은데.
음.
<laughs>
로봇이긴 해.
개웃기네.
<laughs>
나 딸피라 한 대만 좀 죽어.
어, 뭐야, 여기. 들어가도 되나?
여기 뭐 로봇 살릴 수 있는데?
위로 올라가자.
나한테 와봐봐.
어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?
엥?
응.
이거 뭐야?
응. 아, 과학연료로 스캐너 과학, 복층 기지, 횃불 업그레이드, 요새화된 기지 이런 거 잠금 해제할 수 있다.
다 떴네 한 방에.
음. 신기하네.
나도 안
우리 천이백팔십 있거든, 원료?
어, 어.
뭐 하나 잠금 해제 할까?
네 하세요.
오, 온
제일 땡기는 거.
횃불 업그레이드랑 그러면 집 짓는 거 좋아하는 두디를 위해서 복층 기지 잠금 해제 해드림.
김에 하자.
아싸.
<laughs>
아, 그러면 층 하나 늘릴 수 있는 거야, 기지?
네.
응, 바닥 생겼어, 이제 바닥.
신기하네.
우리 거미, 기? 아니면 개미?
어 기?
거미 잡자, 거미.
개미? 아니면 거미?
무당벌레 잡을래?
거미로 가시죠.
무당벌레?
무당벌레도 괜찮
에, 무당
어차피 저쪽 느낌표 가는 길에 어 여기 있다. 여기 무당벌레 있음.
다 잡죠?
나 있는 거 있어. 가라! 출발 무당벌레.
잡아, 잡아!
어 얘 피 안 다
<laughs> 아, 물피 안 나는데?
와, 개단단해!
계속해.
야, 오지게 패, 오지게 패.
쉴 틈 없이 때려, 쉴 틈 없이.
오지게 패.
와, 스태미나.
계속 때려, 계속 때려.
그니까 왜 이렇게 착하지?
문, 왼쪽, 오른쪽.
버그인가?
원래 얘 공격함?
잘 먹고 갑니다.
어, 원래 얘 공격했는데.
공격하던데?
얘 버그 걸린 건가? 아 아 아 징그러.
오!
아 징그러.
으
아 징그러.
저희 그 연못
어딘
갑니다.
바닥으로 가실래요? 스토리 기?
고.
기?
어. 정말 깜짝아.
연못 바닥으로 가는 방법 찾았나요?
아니요.
어, 잠깐만. 나 들어오면 안 될 곳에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.
헉, 미친!
왜?
왜요?
와, 뭐야? 잉어가 있는데?
바닥에 뭐 있음?
아, 뭐 수영이
아 구라치지 마세요. 무슨
물고기, 물고기.
되는구나.
아니, 아니, 진짜 올챙이랑 막 다 있음!
잉어가 있음.
잠깐, 숨 막혔다.
비단 이거면 우리 한입거리 아니야?
그니까.
<laughs>
아 나갈게요.
아니, 좋겠는데?
<laughs>
어. 아니, 근데 연못 바닥을 왜 가야 되냐? 더 깊은 곳이 있는데? 뭐 깜짝아! 아, 진짜!
찾았어. 뭐야?
어 여 어 찾았다.
뭐야?
양
아, 개 놀랐네.
어, 찾았어.
아, 양아지.
여기 아래, 아래 더 깊은 곳이 있음.
죽으셨나요?
그럼 우리 그거 뭐 만들어야 되는 거야?
<laughs>
더 깊은 곳 탐험하려면은?
유충, 유충 세트.
음.
저희 그럼 다음에 와가지고 이거 마저 완성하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?
그럴까요?
그러실?
어, 일단 저희 마무리 짓죠?
아, 여기구나.
마무리 짓고 밥 먹으면서 두, 두, 두디 대바대나 좀 봐야겠다.
네.
뭔 소리야.
아, 나도, 나도.
됐습니다.
뭔 소리냐고. 아.
재밌겠다, 재밌겠다.